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오월 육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주여, 오늘도 친히 말씀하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남에서 못 걷게 된 이를, 어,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 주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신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유명한 본문이죠. 어, 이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이제 어, 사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어, 성령이 임했고 그들은 각 나라의 언어들로 어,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감동과 은혜를 통해 각 나라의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고, 그 모습과 그 광경을 봤던 각 지역에서 흩어졌던 유대인들은 그들이 야, 쟤네 술 취했다 라고 조롱 들을 만큼 어, 그들은 어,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강력하게 받았습니다. 어찌 보면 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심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오히려 조롱받을 만하고 미련해 보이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어, 그들의 행동들 자체가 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이해와 논리를 전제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은혜 가운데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내가 믿겠다고 달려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는 것이지, 나의 이해와 논리가 명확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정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정보는 내가 받아들이고 이해하는데 맨 처음에 그래도 조금은 도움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했기 때문에 믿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는 사실. 그래서 이, 어, 그래서 이 제자들은 그 은혜를 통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하나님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그들의 모습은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일 절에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을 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나면서 걷지 못한 자입니다. 나면서부터. 그러니까 오늘 이 포인트가 어, 이 본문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를 포커스로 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걷게 됐는지, 그리고 그 걷게 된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나면서부터 못 걸었다. 이건 나면서부터 죄인이었다라고 풀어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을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활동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일 정도인 거예요. 구걸해야 그가 입에 풀칠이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사람들이 이 사람을 위해서 해줬던 것은 너 여기서 동냥질이나 해라. 너 여기서 구걸이나 해라. 그래야 너 먹고 살지 않냐. 우리가 너에게 도와줄 수 있는 최고의 미덕과 최고의 어, 가, 어, 이 선물은 여기서 너가 동냥하는 거야. 너가 여기서 구걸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성전 미문에 앉아두게 했습니다. 삼 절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거기서 어느 사람처럼 똑같이 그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을 하는데 사 절 보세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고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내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이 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주는 것은 그냥 백 원, 이백 원이었던 거예요. 그냥 동냥질하면서 잠깐 하루 바짝 벌어봐야 하루 세 끼 아니면 두 끼 정도 풀칠할 정도, 그 정도의 물질 받는 게 다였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갈 때 여느 사람들처럼 그냥 똑같이 베드로와 요한에도 구걸을 한 거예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좀 달랐습니다. 그들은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은과 금은 나에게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나는 동일한 걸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줄 수 있는 것이 뭐여야 하냐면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있는 위로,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있는 그냥 그런 사랑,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있는 순간적 물질이 아니라 우리들이 줄 수 있는 건 영원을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과 구별되어집니까? 왜 그들과 구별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걸 그들에게 줬다라면 우리는 똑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을 부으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고 나서 그들이 깨달은 건 무엇이냐? 아, 우리는 세상 사람들 것처럼 동일한 걸 주는 자들이 아니라 그들과는 구별된, 그들과는 전혀 차별된 다른 것을 줘야 되는 것이구나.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성령이 오시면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쳤던 것을 너희들이 깨닫게 할 거야.
오늘은 너가 알아듣지 못하지만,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지만 성령님이 오시면 그제서야 내가 했던 말을 너가 알게 될 거야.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 성령님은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일, 성령님은 우리가 그동안 읽었을 때 알지 못했던 것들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와 요한이 갖고 있었던 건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가장 소중한 것을 그들에게 주는 거예요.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은과 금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요한이, 베드로와 요한이 명확하게 합니다. 우리는 은과 금은 없다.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믿어도 은과 금은 내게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는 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항시 있다라는 것. 그래서 칠 절에 보십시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사람들이 주는 것은 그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걷지 못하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는 그의 소망이 하나 있었어요. 나도 걷고 뛰면서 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 왜, 왜 이들이 성전 미, 어, 이 주변 사람들이 왜 성전 미문에 앉혀놓고 본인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예배했을까요? 아니, 기왕이면 성전 미문에 앉히지 말고 차라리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이 말씀도 좀 듣게 하고 거기서 같이 좀 그런, 어, 하나님의 것을 좀 같이 나누고 이러면 좋을 텐데, 왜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는 성전 미문에 그냥 거기다 그냥 철퍼덕 버려놓고 왜 본인들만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했냐 그 말이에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어, 몸의 불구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장애를 가진 자죠. 이런 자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금했기 때문입니다. 부정하다 했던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여전히 그들은 사랑의 잣대, 사랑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기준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은 율법화, 율법주의화 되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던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이 그들에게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앉은뱅이, 그러니까 나면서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사실 원했던 건, 나 이거 돈 받는 거 이것보다 훨씬 더 원했던 건, 나도 너희들처럼 하나님 앞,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
나도 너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듣고 싶어. 나도 유대인이잖아. 나도 너희들과 똑같은, 똑같은 사람이잖아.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두에. 오늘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죄인인 것처럼 우리가 풀어 해석할 수가 있다. 오늘 죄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죄인은 자신의 죄를 해결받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은 다른 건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이 세상의 금은보화가 무슨 소용이에요? 나의 이 죄를 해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죄를 해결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은 것이 바로 죄인의 모습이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정말로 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나 걷고 싶다라는 말이에요. 지금 내가 여기서 구걸하고 있지만 구걸하는 것보다 더 내가 하고 싶은 건 난 지금 걷고 싶다. 나는 지금 물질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걷고 싶은 것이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죄인의 속마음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영원토록 해결되지 않는 이 목마름이 해결되어지고 싶다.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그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단순히 그가 물만 뜨러 그 자리에 오는 걸까요? 물만 뜨면 나는 끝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물가에 왜 가겠어요, 여인들이? 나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다. 여전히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들의 그 우물가 여인의 그 문제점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정확하게 집어 어, 꼬집으시죠. 너 지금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바뀌었다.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거기서 뭘 느꼈겠어요? 아, 진짜 이 내 속마음, 나 왜 이렇게 사는지 이거 아는 그분을 내가 만난 거구나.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우리들의 영원한 죄, 이 해결되어지지 않았던 이 원죄적 영역을 해결해 주기 위해 오신 분이에요. 원죄 원죄 그러니까 좀 헷갈릴 텐데 여러분, 우리들이 갖고 있는 죄, 하나님을 몰랐던 죄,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했던 그 죄 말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부분을 던져주고 계십니다. 예수를 왜 믿습니까? 천국 가기 위해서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걷지 못했던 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자는 오늘 하나님께 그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의 갈망, 그가 나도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 그래서 팔 절 보세요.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십 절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나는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왜? 쟤는 안 될 줄 알았거든. 쟤는 우리와는 다른 존재. 쟤는 영원히 저주받은 존재. 쟤는 영원히 죄인 같은 존재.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가 일어나 걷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바로 이것을 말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안 돼. 너는 죽었다 깨나도 안 돼. 우리들의 눈으로 봤을 때, 우리들의 머리와 이해와 논리로 판단했을 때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너는 그게 그래서 안 돼 라고 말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완전히 역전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걸 받는 걸 뭐라 그래요? 그게 선물이에요. 이 땅에서 살아갈 때는 내가 돈을 지불하고 내가 물질을 지불하고 나의 것을 얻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항상 물질이 필요했는데 신기하게 선물은 무엇이냐? 물질이 없어도 나에게 나의 소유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개념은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나에게 허락하셔서, 허락하셔서 선물을 주셔서 내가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부분을 좀 정리하십시다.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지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요한복음 이 장 팔 절을 오늘 말씀이 끝나고 나서 한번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거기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음을 통하여 선물로 받게 되었대요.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하나님의 선물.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걷지 못했던 자가 걷게 된 것, 그들이 하나님의 은사를 사용한 것, 하나님 허락하신 은사를 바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는 이해되지 못하고 논리 정연하지 못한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은사를 허락하신다. 선물을 허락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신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나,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본문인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가 일어났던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이 사건은 이 사도들이 처음 행했던 아주 기적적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놀랬지만 정말 이 사건의 최고의 수혜자는 걷지 못했던 자. 그가 평생 걷고 싶었는데 그의 진짜 속마음을 알았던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는 바로 이 제자들. 하나님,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품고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과 인생을 통해 펼쳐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오늘도 사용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